할머니가 아이 손을 잡고 어디론가 급하게 가려는데
빨리 가자. 얘야, 할머니가 엄마 있는 대로 데려다 줄게.
배달이 시민 주문.
아이고, 우리 손녀가 엄마 보고 싶어 하네.
배달원이 뭔가 수상함을 감지하는데
죄송한데요. 혹시 이 아이가 할머니와 무슨 사이죠?
우리 손녀인데 왜 그래요?
얘야, 저분이 정말 너희 할머니 맞니?
아니요, 엄마한테 가고 싶어요.
아이 대답에 배달원은 의심이 짙어지고
우리 손녀 맞다니까. 이 사람이 정말 저리 비켜요.
진짜 손녀가 맞다면 증명해 보세요.
그걸 어떻게 증명하라는 거예요? 손녀를 손녀라고 하는데 뭔 말이 많아?
증명할 수 없으시면 죄송하지만 아이를 데려가실 수 없어요.
뭐요?
죄송하지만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신고까지 하실 것 없어요. 제가 증언해드릴게요. 경찰관들도 바쁘잖아요. 저희가 같은 아파트 주민인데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등하교하는 거 봐왔어요. 진짜 가족이에요.
이 상황을 보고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드는데
무슨 일이에요?
이 배달하시는 분이 아이가 할머니 손녀가 아니래요.
그건 오해예요. 아이가 삐져서 그런 거예요. 저 바로 맞은편 동 살거든요. 매일 마주치는데 진짜 가족이라니까요.
그럼 어떻게 증명하시겠어요?
증명할 게 뭐 있나요?
다들 한패 아닌가요?
이봐요. 배달 양반 말씀이 심하시네. 얘야, 이리 와. 이상한 아저씨니까 이리 오렴.
배달앱은 계속 울리고
경찰 왔네요.
이제 경찰이 판단하겠네요. 경찰 오기 전까진 아무도 애를 데려갈 수 없어요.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래?
그 순간 나타난 엄마.
지영아, 이리 와.
엄마!
아이는 엄마에게 안기는데 배달원은 아이에게 확인을 하네요.
저분이 정말 네 엄마 맞니?
네, 맞아요.
재차 확인하는데
겁먹지 말고 다시 한번 물어볼게. 저분이 정말 너희 엄마 맞아? 할머니도 맞고?
그제서야 안심하는 배달원.
뭘 그렇게 캐묻고 그래요? 남의 집안사는 왜 그렇게 궁금해요? 배달이나 하세요.
아, 이 양반 내가 아까 맞다고 했어 아니었어?
얘야, 모르는 사람은 절대 따라가면 안 된다.
아이에게 한마디 하고 돌아서는데
아, 제가 너무 의심이 많았네요.
그제서야 보이는 배달 오토바이에는 알고 보니 의심이 많은 이유가 있었는데 같은 부모의 마음으로 배달원의 행동을 이해하게 되고
정말 고맙습니다. 아드님도 꼭 다시 만나실 수 있길 바랄게요.
아이를 지켜주려던 배달원분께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